올해 중삼 올라가는 이창민이라고 하고요. 네, 발표를 못할 뻔했는데 <laughs> 이렇게 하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앞에 친구들이 보셨던 것과 같이 센서를 이용한 앱을 저도 만들려고 했는데요. 예기치 않은 버그들이 좀 생겨서 긴급히 이제 빠르게 다시 이 주차 때 만든 가위바위보 게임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튜토리얼을 좀 보시면 이게 좀 길어서 안 보일시, 아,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밑에 이제 써놓은 거는 이제 음악 제목이나 어, 출처를 써놨고요.
출처.
게임 시작을 누르면 네, 노래가 나오는데 어,
오,
어디서 본 거야?
네,
제가 들려드릴게요.
노래 좋지.
노래가 어, 좀 시끄러워서 잠시만 끌게요. <laughs> 네, 노래 켜기 버튼으로 다시 켤 수 있고요. 어, 일단 위에 하고 아래 자막이 두 개가 있는데 아래는 이제 게임 승패 여부를 알려주는 이제 상황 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위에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는 이제 튜토리얼을 읽으시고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일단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하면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 일단 위에 저 코인이 한 개가 줄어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초기화 버튼 누르면 다시 다섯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아, 네, 이게 좀 버그인데 코인이 한 개가 안 없어집니다. 네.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라고 뜨는데 자신이 원하, 자기가 원하는 이제 버튼을 하나 누르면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럼 밑에 상한칸에 비겼다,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다 이렇게 뜨는데요. 다시 하시려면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이거에 따라서 하시면 이제 다시 되시는데 일단 코인을 넣은 상태로 스타트를 또 누르면 이미 코인을 넣었다고 뜹니다. 그 다음에 버튼 누르면 이제 졌다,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다. 네, 꼼수를 쓰시는 분들이 그 코인이 한번 플레이를 했는데 또 눌러서 플레이를 해서 뭐 이기면 코인이 들어오는 그렇게 해서 좀 꼼수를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뭐 플레이 했어요, 이제 코인 또 넣으세요 이렇게 뜨겠습니다. 네, 계속 하시면 네, 코인이 없습니다. 뭐 결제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옆에 있는 초기화 버튼 누르시거나 아니면 그냥 나가기를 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네, 박수 주세요. 네.